사랑의 하나님, 담대함의 비밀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참새 한 마리도 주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으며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고 계시는 아버지의 돌보심을 신뢰합니다. 두려움과 염려 대신 주님의 세밀한 사랑을 붙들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세상의 한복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담대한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숨는 신앙이 아니라 드러나는 믿음으로, 침묵하는 제자가 아니라 전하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